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경호 목사입니다. 6월 3일 수요 기도 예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본문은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설교 제목은 <clears throat> 형제와 화목한 후에 예물을 드리라, 이 주제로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이 마태복음 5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산 위에 데리고 가서 입을 열어 가르쳐 강론하신 산상수훈 첫 번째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대로 이제 가르침대로 실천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제자가 반드시 따르고 지켜야 할 <clears throat> 도, 제자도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먼저 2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21절에는 옛사람에게 말한 바, 율법 전에 말한 이 율법의 그 내용 중에 한 주제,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이 언급하시면서 여기서 <clears throat> 율법에 대한 재해석과 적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옛사람의 율법의 기본 규칙은 살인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살인은 사람을 죽이는 것을 살인이라고 합니다. 살인하게 되면은 율법에 어떻게 되느냐? 살인하는 자는 누구든지 살인하면은 심판을 받게 된다. 이렇게 이미 알고 있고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율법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 제자들이 이미 알고 있는 그 내용에 대해서 예수님이 해석하고 적용한 말씀이 22절 말씀입니다. 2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 형제에게 이제 그 세 가지 형태로 노하는 자, 그 다음에 라가라 하는 자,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 이 형제에 대해서 화를 내는 자는 심판을 받게 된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 그래서 이 살인을 사람을 죽여야 심판을 받는데, 이 예수님의 해석은 형제에 대해서 화를 내는 자가 심판을 받게 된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해석은 살인하는 자가 심판을 받는데 노하는 자, 화내는 자마다 심판을 받는다. 그래서 실제로 사람을 물리적으로 죽이지 않더라도 말로 화를 내는 것이 곧 사람을 죽이는 것과 같은 수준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에 대한 더 엄격한 적용, 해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형제에게 라가라 하는 자. 라가라는 것은 히브리 말로 그 욕설, 바보라고 이렇게 무시하고 하는 그 욕하는 것이 라가인데, 형제에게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된다. 예, 공회에 잡혀가게 된다. 공회에 잡혀가면 거기서 이제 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 이 미련한 놈이라, 형제를 일컬어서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형제를 기준으로 해서 화를 내거나 또 바보라고 또 무시하거나 또 미련한 놈이라고 야단을 치게 되면은 심판을 받게 되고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살인을 하게 되면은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 살인에 대해서 더 세밀하게 더 엄격하게 해석하고 적용한 말씀이 예수님이 설명이 22절입니다. 형제에게 대해서 노하는 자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 하는 자, 바보라고 욕을 하는 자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형제에게 대해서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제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형제가 중요한데 형제에 대해서는 화를 내거나 또 바보라고 뭐 이렇게 욕을 하거나 미련한 놈이라고 무시하게 되는 것은 심판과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설명은 사람이 중요하다. 특히 형제가 중요하다. 이 형제가 얼마만큼 중요하느냐? 형제가 중요하다는 것을 비교해서 설명한 말씀이 23절입니다. 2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은 제단에 예물은 누구에게 드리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예배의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 예배를 드리려다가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이 나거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배를 중단하고 해야 되는데 예배보다 형제하고 화목하는 것이 더 중요한데 예배를 중단하고 형제하고 세 가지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24절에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예물을 제단 앞에 두라. 예배를 더 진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배 진행하는 것보다 형제하고 원망 들을 일을 해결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제가 대단히 중요한데 형제에게 노하는 사람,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고 말했던 사람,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고 했던 사람, 이 세 가지 이 행위라 생각이 나거든. 그 예배를 중단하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예배를 더 이상 하지 말고 뭘 먼저 해야 되는가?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라는 것입니다. 형제하고 화목한 것이 예배에 선행되는 조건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 형제와 먼저 화목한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것이 예수님의 설명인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은 살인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살인. 이 살인은 심판을 받게 된다. 그래서 두 번째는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형제에게 원망들을 말하는 일이 있거든 예배를 중단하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라. 그 후에 예배를 하라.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25절입니다. 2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이제 그 주제가 이렇게 달라지는데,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고발을 한다는 것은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해야 될 일, 이것이 이제 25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급하게 화해를 하라는 것입니다. 사화하라는 것입니다. 급히 사화하라. 그래서 고발하는 자는 나에 대해서 원망을 갖고 있습니다. 나에 대해서 잘못된, 나로 인해서 피해를 본 것에 대해서 이렇게 안타까운 그런 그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 고발하는 자가 자신의 그 힘으로 나로 인해서 피해를 본 것을 회복시킬 힘이 없어요. 그래서 공권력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입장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급하게 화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급하게 급히 사화하지 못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가? 그 고발하는 자가 이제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준다. 그러면 재판관은 옥리에게, 옥을 지키는 사람에게 내어주고, 옥리에게 내어주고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그래 옥에 갇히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발을 왜 하느냐, 고소 고발 사건이 왜 있느냐, 나의 행동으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직접 간접적으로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 것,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경제적으로 이렇게 피해를 줬을 때에 빨리 이 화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화해가 되지 않으면은 재판장에게 내어주게 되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고, 옥에 가둘까 염려하고, 또 옥에 갇히게 되면은 그거를 다 갚기 전에는 거기서 나오지 못한다. 그게 26절입니다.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이번 요 말씀에 21절에서 26절까지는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첫 번째는 살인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이 살인은 아주 무서운 범죄가 되는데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것을 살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물리적으로 어떤 흉기나 또 칼이나 이런 걸 사용해서 사람을 죽여서 숨을 더 이상 쉬지 못하도록 이렇게 죽인 경우, 이런 경우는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런데 사람이 예수님의 해석과 적용은 사람이 형제에 대해서 화를 내게 되면은 그 화를 내는 그 말을 형제가 듣고 심령이 죽는 것과 같은 그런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제에게 화를 내는 자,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무시하고 또 욕을 하고 또 라가라고 하는 자에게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형제에 대해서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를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형제에 대해서 얼마만큼 형제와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얼마만큼 중요한가? 이 형제와 화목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 이 형제가 중요하다는 것을 비교해서 설명하신 말씀이 23절입니다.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이 제단에 예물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인간의 제일 목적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를 영원토록 기뻐하는 것인데, 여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이 나거든 예배를 더 이상 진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게 되는 것. 형제와 화목하는 것이, 그죠? 진정한 예배로 가는 기본적인 준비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 급하게 화해를 하라. 그렇지 않으면은 감옥에 들어갈까 염려하게 된다. 옥에 갇히게 되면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한다. 이왕에 다 갚아야 되는데 고발을 왜 하느냐? 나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이 고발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에게 이것이 법적으로 만들어져서 집행되기 이전에 급하게 돈을 줘서 화해를 실제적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렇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